안녕하십니까. 청사 그림교실입니다. 오늘은 봄비가 촉촉이 내리네, 그죠? 작업실 가는 도중에 담장에 어떤 목련꽃이 활짝 피었는데 물기를 이렇게 머금고 있으니까 아주 이래 단아하게 보여서 목련꽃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 목련꽃이 참 이렇게 피는 거 보면은 필지개는 참 보기 좋은데 이것도 오래 못 가고 툭 떨어졌더라도, 그죠? 떨어질까는 누렇이 참.
자목련보다 이 백목련이 보기가 더 낫더라, 그죠? 이래놓고 난 뒤에 요 가지 끝에도 봉우리 꽃받침을, 그죠? 요렇게 찍어 놓으면은 이래놓고 난 뒤에 요런 부분에도 요렇게 가의 라인만 요렇게 그려 넣으면은 봉우리가 약간씩 이렇게 피는 게 된다는 게, 그죠? 다 할 필요는 없니다. 그 다음에 요 꽃 밑에 여기다가 이렇게 점을, 그죠? 꽃받침에 여기다 요렇게 요거 약간 솜털같이 보송보송하게 약간 요렇게 기대 있더라는 게, 그죠? 솜 약간 요건 요렇게 있는 걸 그걸 요렇게 표현해 주는 건데 많이 안 하고 그죠? 요렇게 자국만 요래 내주면 되니.
이래 놓고 난 뒤에 꽃요 속에다가, 그죠? 보이는 것만 요렇게, 아니 수술을, 그죠? 꼭 그릴 적에 속이 요렇게 보이게끔 앞으로 입을 이렇게 쳐다놨는 고기만 요리 하면 되니, 이런 거는 이렇게 앞꽃이 이렇게 가렸다는 게 이 부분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, 그죠? 꼭 내가 뭐 좀 그래가지고 보기가 그렇다 생각해가지고 그려주고 싶으면은 요 끝부분 여기다 끝만 조금 요렇게, 그죠? 올려놓으면은 이게 이제 또 보이니까 이래 놓으시고 이제 안에 요 수술을, 그죠? 원래 이 꽃받침 이 색이 약간 대저색 비슷하게 약간 그렇거든, 그지요? 그러니까 요 하실 적에 제가 요 먹으려 했는데 대저색 하면 조금 그거 하다 싶어서 제가 먹을 미리 요리 해놨습니다. 뭐 이래 해도 되고 바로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해놓으니까 꽃이 다 피었는 거지요. 이래 놓고 난 뒤에 이 부분에다가 참새를 한 마리 그려볼게요.
참새가 꽃봉오리 사이에 있다가 보니까 잘 안 보인다. 맑은 향기라고 한번 써봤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실랑가 잘 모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다른 화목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